아무튼 일단 선 픽업이 느비예트잖아요. 느비예트랑 호두인데 일단 느비예트 어떤 재료를 쓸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사실 근데 이제 금단의 지식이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꿈에서 본 걸로 해야 하거든요. <laughs> 이제부터 여러분들 그 레진을 쓸 때 다음에 나올 친구들을 이제 생각해서 쓰셔야 하는데 <laughs> 심지어 오늘이 일요일이라서 좋은 게 오늘 전부 다 열려있거든요. 여기 지금 보면은 이 위에 있죠. 여기에서 이제 무기 레벨을 올릴 수 있는 무기 돌파 재료를 캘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이 아래쪽 있죠. 이 아래쪽에서 성유물 그림자 세트랑 황금 극단 세트를 캘 수 있고, 여기 가운데 있는 여기서 이제 캐릭터들의 특성 레벨을 올릴 수 있는 특성 재료를 캘 수 있는데, 아마도 확실하지는 않지만 이번에 나오는 느비예트 같은 경우 공평의 철학을 사용하지 않을까 <laughs> 많은 사람들이 추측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추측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생긴 것도 딱 이제 느비예트가 잘 쓰게 생겼으니까 이 공평의 철학을 캐주셔야 하는데, 스킬을 1레벨에서 9레벨까지 올리는데 필요한 이 철학의 개수가 제일 낮은 단계가 9개, 그리고 중간 단계가 63개, 그리고 오른쪽 끝에 있는 게 114개 정도 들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전부 다 10, 10, 10을 찍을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9레벨, 9레벨, 9레벨 기준으로 봤을 때는 마지막에 10렙 넣을 때 이 친구가 16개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16개를 뺀다고 생각하면은 48개를 빼야 하잖아요. 48개를 빼면은 66개를 모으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무기 육성 재료가 필요하잖아요. 무기를 나오자마자 바로 전무를 뽑아서 90레벨을 찍는다고 가정하면은 아마도 이 성스러운 이슬의 정수가 들어갈 거라고 다들 생각하고 있는데요. 이것도 미리미리 준비해두면은 무기가 나오자마자 바로 90레벨을 찍어서 이제 캐릭터 90, 그리고 무기 90, 특성 999를 찍을 수 있으니까 미리 재료를 캐두실 분들은 아마 이 제일 높은 단계의 성스러운 이슬의 정수가 6개 필요할 거고, 보라색이 14개, 파란색이 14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초록색이 5개 필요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금색이 6개, 그리고 보라색이 14개, 이제 파란색이 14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초록색을 5개 모아주시면은 무기도 전부 다 이렇게 육성이 가능하고요. 캐릭터 레벨을 1에서 90까지 올리는데 정확하게 209만 3,400 모라가 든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캐릭터 레벨을 90까지 한 번에 올리실 분들은 209만 모라 정도를 준비해 두시고, 그리고 경험치 책이 가장 높은 등급 있죠. 가장 높은 등급이 420개 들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효율적으로 레벨업을 하려면 중간에 안 쓰고 이제 중간 단계랑 낮은 단계를 써야 하잖아요. 그렇게 계산을 하면은 제일 큰 거 415개랑 그리고 중간 크기가 11개, 그리고 작은 게 12개 정도 들어가거든요. 이거는 이제 얼마나 효율적으로 넣냐에 따라 다르긴 한데, 이 정도를 준비해 주시면은 이제 1레벨부터 나오자마자 바로 90레벨을 찍을 수 있고요. 그리고 무기 같은 경우에는 1레벨에서 90레벨을 찍는데 113만 1520 모라가 필요하니까 모라를 이만큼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말했지만 이 성스러운 이슬, 이 친구가 필요하죠. 이 친구랑 추가로 재료가 더 있을 텐데 몬스터를 잡아서 나오는 재료도 필요하잖아요. 사실 어떤 재료를 쓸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그냥 맵에 있는 뭐 기계 몬스터라던가 백혈구같이 생긴 친구들, 그런 친구들을 잡아서 재료를 얻거나 아니면은 물고기들 잡아도 재료를 주거든요. 뭐 꽃게 같은 애 잡으면은 물방울 같은 거 주니까 그런 친구들은 이제 최대한 많이 모으셔가지고 무기나 캐릭터가 나오자마자 바로 육성을 할 수 있게 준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지금 준비할 수 있는 거는 경험치책이랑 모라, 그리고 이제 공평의 철학, 뭐 인도 이런 공평 친구들, 성스러운 이슬 정도가 아닐까라고 생각하고요. 최대한 많은 몬스터 잡아가지고 재료 미리미리 캐두시고, 특산물은 아마 새로 나올 것 같으니까 특산물은 이제 새로 나왔을 때 그때 열심히 캐시면 될 것 같고, 성류물은 사실 어떤 성류물을 쓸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림자 세트랑 몰락 세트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그 둘 중에 하나를 쓰거나 아니면 신규 성류물이 나올 때 신규 성류물을 쓸 것 같은데, 느비예트를 키우실 분들이라면은 몰락 세트, 뭐 님프 세트, 그리고 그림자 세트 같은 세트들을 열심히 모으셔가지고 나오자마자 껴서 사용해보시고 제일 데미지가 잘 나오거나 쓰기 편한 성류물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다다음 주 수요일, 그러니까 9월 27일 날 신규 캐릭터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다들 열심히 같이 해가지고 느비예트 많이 드시고 저무도 이제 빠르게 비틱해가지고 뽑으셔가지고 재밌게 느비예트 쓰셨으면 좋겠네요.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특성 올릴 때도 이제 모라랑 그런 거 들잖아요. 재료랑 들 텐데, 모라는 이제 스킬 하나를 9레벨까지 찍을 때마다 95만 2,500 모라가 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곱하기 3 해가지고 뭐 평타랑 2랑 궁을 다 찍는다고 생각하면은 이만큼 모아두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마지막에 10레벨 찍을 때 추가로 70만 모라, 210만 모라 같으니까 여기서 거의 한 400만 모라 정도가 필요한 거죠. 그러면 다 더한다고 치면은 대충 한 700만 모라에서 800만 모라 정도가 든다는 거니까, 혹시라도 느비예트 나올 걸 미리 준비해가지고 모라를 캐시거나 아니면 경험치책을 캐시거나 재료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재료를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성류물까지 캐야 하는 거니까 거의 한 1000만 모라 되겠네요. 어질어질하구만. <laughs> 생각보다 재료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드네. 라이오슬리는 아마 질서 이런 거를 사용하겠죠. 이제 감옥을 지키는 수문장 역할을 하는 친구니까 질서를 굉장히 중요시할 것 같고, 그러니까 이제 질서의 가르침을 쓸 것 같고요. 전용 무기 이제 돌파재료 같은 경우에는 이거 순결한 바다의 금단 이거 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설명해드린 이제 느비예트의 재료에서 무기 재료는 물방울을 금단으로 바꾸시고, 그리고 이 특성 재료는 이 공평에서 질서로 바꾸시면은 아마 바로 육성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특산물이랑 몬스터를 잡아서 얻는 재료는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미리미리 열심히 수집을 해두시고요.
보스 재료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새로 나오는 보스 두 마리 있죠? 태엽 친구랑 기린 친구가 나오는데 라이오슬리가 아마 태엽 친구를 사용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기린 친구를 느비예트가 사용할 것 같은데 뭐 정확하게 뭐가 나올지는 모르니까 레진을 최대한 모아두셨다가 나오자마자 바로 레진을 써가지고 90레벨 찍는 재료를 모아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